날씨가 추워지면 안면 홍조가 있는 분들은 되게 힘들어지세요. 정말 심한 경우에는 평상시에도 얼굴이 빨개져 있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얼굴이 붉어질 만한 상황에서 남들보다 더 자주, 더 심하게, 더 작은 자극에 오랫동안 붉어지는 분들도 다 안면 홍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원인은 되게 다양하거든요. 뭐 유전적인 것도 있고 뭐 피부 질환을 앓으셨던 게 원인일 수도 있고 노화가 원인이기도 하고요. 자외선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잘못된 화장품 사용이나 이런 피부에 지나친 자극을 주는 것도 원인일 수 있고 지나친 음주, 뭐 카페인 이런 것도 안면 홍조의 원인이 될 수 있는데, 원인이 뭐가 됐든 어쨌든 내 얼굴 피부의 혈관이 너무 많아지고 너무 늘어나 있는 거예요. 얼굴에 혈액이 많이 가게 되니까 심한 경우에는 열감까지 느끼게 되는 거고요. 단순히 얼굴이 빨개서 불편한 게 아니라 얼굴에 혈관이 많고 혈관이 늘어나 있으니까 혈액이 많이 가잖아요. 피부의 온도가 올라가서 피부가 더 쉽게 건조해지고 노화가 더 빨리 진행이 되고 피부가 예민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서 꽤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게 안면 홍조예요. 오늘은 이 안면 홍조를 치료하는 레이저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시너지, 브이빔, 엑스엘브이 이런 레이저 이름들을 알고 계실 거예요. 한 번씩은 받아보셨을 거고, 아 옐로우 레이저도 있죠. 다 되게 좋은 레이저고 예전에는 저도 굉장히 많이 사용했던 레이저들인데 얘네들은 피부 바깥에서 그냥 레이저를 쏩니다. 뭐가 문제냐면 들어갈 수 있는 깊이의 제한이 있어요. 피부 밖에서만 쐈을 때 진피에서 들어갈 수 있는 어떤 일정 깊이 이상까지도 혈관이 있는데 얕은 곳에 있는 혈관만 죽이니까 이런 레이저로 시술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좋아지는데 금방 다시 생겨요. 피부 얕은 곳에 있는 자잘한 혈관들은 이런 레이저가 없애주는데 그 자잘한 혈관들의 뿌리가 되는 요 굵은 혈관들이 남아있으니까 여기서 또다시 혈관이 생기고 또다시 혈관이 생기고 이러면서 안면 홍조가 자꾸 재발을 하는 거예요. 이런 레이저들보다 저는 안면 홍조를 포텐자 레이저로 치료합니다. 포텐자 레이저는요, 레이저 끝에 바늘이, 미세한 바늘이 수십 개가 달려 있어서 그 바늘들이 피부를 뚫고 들어가요. 뚫고 들어갔을 때 요 속에서 에너지를 쏘기 때문에 조금 더 깊은 곳에 있는 굵은 혈관들을 직접 없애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홍조 레이저보다도 가장 효과적이고 유지기간이 가장 길어요. 얘가 바로 그 제가 좋아하는 포텐자 레이저인데요. 이쪽에 있는 거는 다이아몬드 리프팅을 할 때 쓰는 handpiece고, 이 handpiece가 포텐자 레이저를 시술할 때 쓰는 팁입니다. 요게 바로 포텐자 레이저의 팁인데요. 여러 종류가 있어요. 나는 주름 때문에 포텐자 레이저를 하고 싶다, 뭐 스킨 부스터 약물을 침투할 때 쓰고 싶다, 뭐 그런 필요에 따라서 팁이 다 다르고요. 제가 지금 준비한 팁은 홍조를 치료할 때 쓰는 팁입니다. 이렇게 다 한 개씩 포장이 돼 있어서 일회용이에요.
그리고 여기 화면에 보면요, 멜라즈마, 뭐 홍조, rejuvenation, 주름, 피부 tightening, pumping tip, 모공, 여드름, 뭐 이렇게 다양한 모드별로 세팅이 돼 있어요. 이거는 이 레이저를 만든 회사에서 되게 오랜 기간 동안 이 고주파에 대해서 연구를 하면서 이 병변에는 이런 깊이에 이런 에너지가 좋다, 뭐 이걸 맞춰서 세팅을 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요게 홍조를 치료하는 모드고요. 이렇게 들어가면 각 부위별로 피부 두께가 같은 얼굴에서도 피부 두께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시술하려는 피부 부위를 표시하면 니들 깊이가 바뀌고 에너지 값이 바뀌어요. 그래서 내 똑같은 얼굴에 똑같이 한 번 시술을 받아도 볼과 이마와 코와 눈가랑 이런 데는 사실은 다 다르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시술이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게 포텐자 레이저는 사실 보통은 안 아파요. 근데 홍조를 치료하는 모드로 쓸 때는 아파요. 포텐자는 별로 안 아프다라고 보통 생각하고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홍조를 치료하는 거는 아프다고 꼭 말씀을 드려요. 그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시술을 해보면 이렇게 킬 때 바늘이 나왔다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바늘로 찌르는 통증은요, 마취 연고가 잡아줘요. 그리고 굉장히 작은 바늘이어서 이 바늘로 찌르는 통증은 아프지 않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피부에 있는 굵은 혈관들을 없애려면 그만큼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고 되게 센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그 에너지의 그 뜨겁고 따가운 느낌이 되게 강해요. 그래서 홍조를 치료할 때는 포텐자가 좀 아픕니다. 그리고 치료하고 나서 한 이, 삼 일 정도는 얼굴이 조금 붉으실 수 있어요. 대신에 되게 굵은 혈관들을 잘 잡아주기 때문에 한 이 주만 지나도 내 얼굴에서 붉은색이 좀 빠진 느낌이 확 들어요. 그만큼 효과는 확실하고 되게 좋아요. 저는 홍조에는 사실 거의 이 포텐자 하나만 쓰거든요. 안면 홍조를 그냥 두시면 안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면 홍조가 있으면 노화도 빨리 진행이 되고 피부는 점점 예민해지고, 혈관이라는 거는 자기가 이렇게 있을 때 거기서 혈관 신생이라고 하거든요. 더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내버려두면 점점 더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안면 홍조가 고민이시라면 포텐자 레이저도 한번 상담 꼭 받아보세요.